함께 만드 는 언론 리드 아 여러분 과 여기 는 여기 는 여기 는 국민 tv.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인글리시의 장일임입니다 어제는 1995년에 무라야마 담화를 발표한 무라야마 도메이치전 일본 총리와 관련된 기사를 소개해드렸죠. 그는 지난 9일에 열린 전후 70주년을 말한다라는 주제의 대담을 통해 오는 8월에 발표될 전후 70주년 기념 담화에서 아베 총리가 일본의 전시 기록을 전부 밝힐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날 이 자리에는 고노담화를 발표했던 고노 요헤이 전 관방장관도 참석했는데요. 오늘은 어제 소개해 드린 가디언의 기사 중 고노 전 장관에 대한 부분을 전해 드릴게요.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실까요? 요헤이 고노 who issued the original comfort women apology while chief cabinet secretary in 1993 warned that any attempt by abe to whitewash history would damage the international reputation of the japanese people. he said of revisionists who claim japan behaved no differently from other countries during the war: they reject admitting the truth. they deny the truth based on some minor detail they found, when everyone else believes it with no doubt. <laughs> who issued the original comfort women apology while chief cabinet secretary in 1993 warned. issue는 동사로 발표하다죠. original 원래의 혹은 최초의라는 뜻이고 comfort women 위안부니까 the original comfort women apology 위안부에 대한 최초의 사과문 정도가 되겠네요. 바로 고노다마를 말하는 거겠죠. chief cabinet secretary 관방 정관이고요 warn은 경고하다. 강력하게 충고하다라는 뜻이죠. 고노 요헤이 씨는 1993년 자신이 관방 정관이던 당시 위안부에 대한 최초의 사과문을 발표했는데 그는 경고했다. 어떤 내용의 경고냐면 that any attempt by abe to whitewash history. attempt. 시도란 뜻이고요. attempt to 뭐뭐 업무를 하려는 시도란 뜻입니다. White wash는 회치를 하다, 즉 눈속임하다라는 뜻이에요. White wash history, 역사를 속이다, 혹은 역사적 사실을 숨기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역사를 속이려는 아베 총리의 시도가 w o u l damage the international reputation of the Japanese people. Damage가 동사로 쓰였네요. 피해를 입히다, 손상을 주다라는 뜻이겠죠. Reputation, 명성, 평판이란 뜻이니까 International Reputation of the Japanese People. 일본 국민들에 대한 국제적인 평판이겠네요. 일본 국민들에 대한 국제적 평판을 훼손시킬 것이라고. 이 문장을 정리해 볼게요. 1993년 당시 고노 요헤의 관방장관은 위안부에 대한 최초의 사과문을 발표했었다. 그는 역사를 속이려는 아베 총리의 시도로 인해 일본 국민들에 대한 국제적 평판이 훼손될 것이라고 경고했다. He said of revisionists. Say of 무엇은 무엇에 대해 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revisionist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Revise. 변경하다, 수정하다라는 뜻의 동사이고요. 이것의 명사형이 revision입니다. 변경, 수정이란 뜻이겠죠. revisionism. 수정주의를 말하고요. revisionist는 수정주의자, 즉, 역사 수정주의자를 말하겠네요. 여기에서는 아베 총리를 비롯한 일본군 위안부 강제동원 같은 역사적 사실을 부정하려는 사람들을 말하겠죠. 그는, 즉, 고노 전 장관은 역사 수정주의자들에 대해 말했다. 이 수정주의자들에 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Who claim Japan behaved no differently from other countries during the war? behave, 행동하다죠. behave no differently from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들과 다르게 행동하지 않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네요. 전쟁 중에 일본이 다른 나라와 다르게 행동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They reject admitting the truth. reject 거부하다, 거절하다는 뜻이죠. admit 어떤 사실을 인정하다, 시인하다라는 의미이고요. admit the truth, 사실을 인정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네요. 그들, 즉 역사 수정주의자들은 사실 인정을 거부한다. They deny the truth based on some minor detail they found. deny the truth, 사실을 부정하다, 사실을 부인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Based on 무엇은 무엇에 근거하여라는 뜻입니다. Detail, 세부 사항이니까 minor detail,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소한 것 정도가 되겠네요. 그들은 자신들이 찾아낸 사소한 것의 근거에 사실을 부정한다. When everyone else believes it with no doubt. else는 그 밖에 다른이란 뜻이죠. everyone else believes it. 그들을 제외한 모두가 그것을 믿는다 라는 뜻이겠네요. 여기에서 말하는 it는 the truth, 즉 역사적 사실을 가리키겠죠. 그리고 doubt, 의심, 의문이란 뜻이니까 With no doubt 의심의 여지가 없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네요. 그들을 제외한 모두가 의심의 여지 없이 그것을 믿는데도 이 문장을 정리해볼게요. 고노 전 장관은 전쟁 중에 일본이 다른 나라와 다른 행동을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역사 수정주의자들에 대해 말했다. 모두가 의심 없이 역사적 사실을 믿지만 역사 수정주의자들은 자신들이 찾아낸 사소한 것에 근거해 사실 인정을 거부하고 사실을 부정한다라고 오호전 장관은 말했다. 어, 시간이 부족해서 오늘 기억할 표현은 페이스북 페이지 국민 라디오 뉴스 잉글리시를 통해 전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가디언의 기사 한번 더 들어 보시고요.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릴게요. 청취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헤이코 who issued the o r i g Warned that any attempt by Abe to whitewash history would damage the international reputation of the Japanese people. He said of revisionists who claim Japan behaved no differently from other countries during the war, they reject admitting the truth. They deny the truth based on some minor detail they found, when everyone else believes it with no doubt. 국민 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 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